안녕하세요. 안면거상을 사랑하는 의사 더플랜 성형외과의 박준형 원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안면거상과 가장 많이 병행하는 수술 중에 하나인 어, 이마거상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면거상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눈, 코, 입을 제외한 이제 눈썹 아래서부터 목까지의 어, 주름을 개선을 시키는 수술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눈썹 위 부분이 이제 상안면부와 이제 미간의 어, 주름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마거상이 필요로 합니다. 어, 통계적으로 보면 저희 병원에서 이제 안면거상을 하시는 분들의 이십 퍼센트가 조금 넘게가 이제 안면거상술과 이마거상술을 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마거상의 박리 범위는 일반적으로 이제 미간, 그리고 이제 눈썹 뼈, 이제 관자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위쪽으로 이제 이마, 그리고 이제 정수리를 넘어가는 부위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박리 단면은 이제 특별한 경우에 이제 위, 근육 위쪽으로 박리하기도 하지만은 거의 대부분 이제 골막하 박리를 통해서 이제 거상을 어, 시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마, 뭐 미간, 이제 눈썹, 관자 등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상안면부의 주름과 처짐을 개선할 수 있는 수술입니다. 어, 그리고 눈썹의 위치도 이제 살짝 올라가기 때문에 좀 답답해 보이는 인상을 어, 시원하게 개선할 수도 있고, 지방 이식을 따로 하지 않아도 수술 후에 약간의 어, 볼륨도 줄 수 있는 수술입니다. 어, 하지만 이제 이마나 이제 미간의 피부가 좀 접힐 정도로 주름이 심한 분들의 경우에는 주름을 완전히 다 제거할 수는 없고, 어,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주름이 정말 심하신 경우에는 주름 자체를 이제 절제하는 어, 경우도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미간에 있는 주름의 경우에 이제 이마거상 중에 뭐 추미근, 뭐 눈썹 내림근, 눈살근 같은 거를 이제 절제해서 좀 덜 움직이게 할 수는 있지만은 완전히 안 움직이게 할 수는 없고, 또 이제 이마근의 경우에는 움직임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근육의 움직임 자체를 이제 없애려면은 어, 보툴리눔 톡신이 거의 유일한 방법이기는 합니다. 어, 절개창의 경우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피 내 일 센티미터가 조금 넘게 평균적으로는 이제 네 개, 그리고 뭐 많게는 한 다섯 개 정도의 어, 절개창을 가해서 내시경을 이용해서 이제 시야를 확보를 하면서 이제 박리를 진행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박리된 조직을 이제 위로 이동시켜서 뭐 뼈나 아니면은 관자의 근막에 이제 실이나 뭐 다른 기구를 사용해서 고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절개창의 개수 자체는 어 뭐 수술 부위의 시야 확보에 이제 문제가 없으면은 사실 개수와는 수술의 결과는 큰 상관관계는 없는 것 같고, 어 이마 조직의 고정 방법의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 뼈에 구멍을 뚫어서 이제 실로 고정을 하고는 있지만은 지금 뭐 수술자분들마다 의견이 굉장히 다양하고 환자분들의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 어, 각 고정 방법 여러 장단점을 따져서 어, 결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마거상술의 수술 방법으로는 크게 이제 부분 절개 방식과 이제 관상 절개 방식으로 나누게 되는데, 사실 부분 절개 방식이 이제 요새 병원에서 많이 하는 이제 내시경 이마거상이라고 어, 생각하시면은 어, 쉬울 것 같고, 사실 이제 두피 관상 절개 방법은 이제 말 그대로 두피 부분을 절개하는 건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요새는 많이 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 최근에 이제 이마가 좀 넓은 경우에 이제 모발선 관상 절개를 통해서 이마 축소를 병행한 이마 거상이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사람마다 얼굴 크기가 다 다르긴 하지만은 이마 넓이가 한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가 넘어가거나 어, 중안면이나 하안면의 비율과 고려했을 때 이제 상안면이 조금 긴 경우에는 이제 모발선 관상 절개를 이용한 이마 축소 거상을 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를 줘야 이제 하나를 갖듯이 아무리 뭐 지그재그 절개를 사용하고 절개선을 모발에 가까이 붙이더라도 흉터가 남기 때문에 수술 전에 반드시 어, 절개의 길이나 위치를 잘 설명해드리고 수술을 결정하셔야 됩니다. 어, 종합해보면은 이제 부분 절개 방식은 이제 두피를 잘라내지 못하고 이마 조직이 이제 위로 당겨지기 때문에 이마가 살짝 넓어질 수밖에는 없고, 그래서 모발선 절개는 두피 조직을 아래로 내릴 수 있어서 넓은 이마를 줄일 수는 있지만은 흉터를 얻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어, 그래서 단순히 이제 이마 길이만을 바탕으로 이제 어떤 수술 방법을 선택하는 것보다는 전문의와 여러 조건을 충분히 상담한 후에 어떤 절개 방법을 사용할지 어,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어, 사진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이마는 골종이 잘 생기는 부위 중에 하나이고, 어, 시간이 지나면 크기는 계속 어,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마에 이제 골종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눈에 잘 띄기 때문에, 어, 이는 이마 거상할 때, 어, 제거 자체가 크게 어렵지 않아서, 어, 이마 거상을 하면서, 어, 같이 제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절개 부위 경우에는 이제 시야 확보가 좀 어려운 경우를 제외하면은 대부분 이마 거상의 절개만을 사용해서, 어, 골종을 제거할 수가 있고, 뭐 정을 사용해서 이제 떼어내거나 아니면은 뭐 끌이나 어, 드릴을 사용해서 갈아낼 수도 있습니다. 어, 제거 후에 이제 재발률은 거의 없고 이제 회복 또한 이마 거상에, 어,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어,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마 거상 전에는 이제 촉진이나 뭐 시진을 통해서, 어, 골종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되고, 어, 내시경을 통해서도 수술 중에 꼭, 어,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 영상에서 보이듯이 이제 뼈에 이제 살짝 올라와 있던 골종이 제거 후에는 반반해진 단면을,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마 거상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시간에도 거상에 관련된 더 다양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더플랜 성형외과의 박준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